우리는 지구에 가 있는 신세대 초인들 중 태도가 가장 불량하고 게으른 4명을 빼고 여기 있는 이기생들을 그 자리에 대신 넣기 위한 대결을 펼치기로 결정했습니다.
저런 얘긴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는데?
태도가 불량한 넷이 누구야?
한 명은 누군지 알겠네.
혼란이라네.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? 벌써 잊었냐? 따르릉 보이, 맥스맨, 체크메이트.
얘네들을 다 누가 쓰러뜨렸는데 그래? 바로 나라고, 근육만두. 근데 날 어떻게 빼?
난 어떻고 렉스킹 완전히 보내버렸잖아.
맞아, 우린 역시 훌륭한 초인 친구들.
근데 너희들은?
어머머머, 뭘 모르시네. 나 아니었으면 만두 네가 그 무서운 맥스맨을 어떻게 이겼겠어?
맞다, 그땐 진짜 감동이었어.
분위기 왜 이래? 나도 부산까지 가서 말이야.
가만히 앉아 있었지.
아, 너무해. 나한테 이래도 돼. 우린 다 친구랬잖아.
메롱.
지금 친구들끼리 따돌릴 때가 아니잖아. 위원장님은 4명이라고 하시던데 여기 딱 4명 있네.
벌써 눈치채셨군요. 특별히 태도가 불량한 초인들은 바로 이 넷입니다. 이 불량품 4인조가 2기 졸업생과 싸울 1기 초인입니다.
우리가 불량품 4인조? 설마.
말도 안 돼.
우리가 넷이었냐?
언젠간 이렇게 될 줄 알았다.